꿈을 꾸었습니다. 상상하기를 좋아하는 아이도, 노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도, 꿈을 찾지 못한 아이도, 장난꾸러기 아이도, 제각각의 색깔로 피어나 미래의 인재로 우뚝 서는 꿈을 꾸었습니다. 학교 공간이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학교는 우리 아이들 배움터이자 실험과 상상의 플랫폼입니다. 개성 있고 창의적인 학교 건물, 상상하기 좋은 별별 공간, 뚝딱뚝딱 만들어보는 메이커 교실, 미래로 가는 첨단 교실 등으로 학교는 이제 달려가고 싶은 곳이 되었습니다. 수업과 평가를 혁신했습니다. 질문하고 토론하며 배움이 즐거워졌습니다. 초등 객관식 폐지, 과정 중심 평가, blended learning으로 주도성과 창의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체험하며 배우는 학교 밖 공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예술 체험 놀이마루, 놀이교육의 중심 부산 유아놀이 꿈터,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창의마루, 생태환경 교육의 산실 항리기후변화 교육센터, 지역마다 진로 상담을 지원하는 진로교육지원센터, 수학이 놀이가 되는 수학문화관, 소프트웨어, AI 교육을 선도하는 미래교육센터, 세계 시민을 키우는 부산 다문화교육지원센터, 안전교육을 책임지는 부산 학생종합안전체험관, 조화로운 인성교육을 위한 울림마루 등에서 아이들의 꿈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세심한 손길로 차별 없는 교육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틈새 없는 학교 안전망, 돌봄 자람터 확대, 민주시민을 키우기 위한 학교 자치 강화, 무상급식, 무상교육, 교복비, 수학여행비 지원 등 교육복지를 확대하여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교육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부산 교육가족이 앞장서서 변화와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선생님들이 자발적으로 전문적 학습 공동체, 다모임, 수업 나눔 동아리를 만들어 연구하고 나누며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소통과 공감의 부산교육, 공정하고 청렴한 부산교육을 위해 교육가족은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학부모님들이 스스로 참여하고 마을은 또 하나의 배움터가 되었습니다. 씨앗 동아리를 만들고 아카데미를 열어 서로 배우며 주체적인 학부모회, 학교 운영위원회 활동으로 학교를 함께 가꾸어 나갑니다. 다행복 교육지구, 마을 교육 공동체 확대로 배움의 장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미래를 함께 여는 부산교육. 선생님, 교직원, 학부모님, 부산교육가족 모두 서로 믿고 격려하며 함께했기에 꿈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우리의 미래입니다. 교육이 부산의 희망입니다. 미래를 함께 여는 부산교육. 부산교육가족 모두 함께 가겠습니다.